보면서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졸지 맙시다. 네, 주일날 가운데 이 시간이 또 제일 잠이 오는 시간이더라고요. 제 설교가 자장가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중심이 되는 말씀은요, 11절입니다. 이미 읽으셨지만 11절 말씀을 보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점심도 맛있게 드셨죠? 예, 오늘도 교회에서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양식을 공급해 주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10계명을 보면요, 10가지 계명이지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1번에서 4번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6번에서 10번까지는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처럼 주기도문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향한 기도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명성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는 큰 첫 번째 기도가 있고요. 두 번째 기도는 오늘 말씀에서 11절에서 시작을 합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입니다. 주님은요, 그 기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필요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기도를 하라. 오늘 두 번째 중에 첫 번째 기도가 우리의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 주시옵소서입니다. 그러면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이런 거 구해야지. 우리의 삶 가운데 재정이 필요할 수도 있고, 먹거리가 필요할 수도 있고, 사업장이 필요할 수도 있고, 자녀들에게 직장이 필요할 수도 있고, 가정이 이루어지는 것도 필요할 수도 있고, 만남의 복도 필요하고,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아, 이거 구해야 되겠구나. 구해야 됩니까? 안 구해야 됩니까? 구해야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셨으니까 그래, 주님 주십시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이 주님께서 필요한 것을 얻으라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과연 이 기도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 기도는 나의 필요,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기도이지만 실제적으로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 같지만 실은 우리의 기도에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옵소서, 양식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이 기도를 누구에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답을 바로 얘기하셨네요. 그죠? 우리가 회사 다니는 데 가서 월급 받는 사장님께 주시옵소서 하는 게 아니고, 아니면 우리 교회의 영적인 리더 되시는 담임 목사님께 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진정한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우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는 거니까요. 어쨌거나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든지 간에 실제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근본적인 주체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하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목사님, 제가 좀 똑똑합니다. 그래서 공부 좀 잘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학교 갔고요. 좋은 학교 나오다 보니까 좋은 직장도 갔고, 거기서 또 직장에 있다 보니까 돈도 좀 딴 사람보다 많이 벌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만한 집도 얻었고요. 또 요만한 차도 얻었고요. 하여튼 뭐 내 노력도 필요했던 것 아닙니까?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 능력, 그 실력, 그 재능, 그 건강 또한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도 얻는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금 더 넓게 본다면, 조금 더 근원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살아갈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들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죠. 햇빛은 누가 주셨습니까? 비는 누가 주신 거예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최근 들어서 전 세계를 보면 이상기후 때문에 온 세계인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똑같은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한 곳에 집중해서 엄청난 비가 내려가지고 비로 인해서 고생고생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뉴스에서 보고요. 또 완전히 똑같은 시간에 지구의 반대편에서는요, 와, 가뭄이 생겨도 가뭄이 생겨도 이런 가뭄이 생긴 적이 없는데 너무 바짝 말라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자연의 변화, 자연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 가운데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요? 올해 부산만 하더라도 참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작년과 다르게 에어컨 스위치를요, 끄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켜놓았습니다. 저는 집에 가면 매일 했던 게 뭔지 하면, 오늘은 전기 얼마나 썼나, 누진세 붙으면 안 되는데, 이것 때문에 또 얼마나 스트레스가 됐는지 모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더 더워진다고 하죠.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올해 우리 교회에 여름 사역들이 은혜 가운데 다 잘 마쳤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부서가 영아부잖아요. 여러분, 영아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기도 많이 해주세요. 지금도요, 우리 교회 청년들이, 우리 교회 성도들이요, 우리 교회 집사님들 중에서 자녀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정들이 있어요. 9월 달에도 있고요, 연말에도 있고요. 계속해서 야, 이 교회 가운데 출산, 이 아이들 소리가 응애응애 소리가 계속 나는 것, 이게 축복 아니겠습니까? 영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영아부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매년마다 그런 것 같아요. 늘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 가운데 하나는요, 날씨입니다. 이번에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영아부 아이들에게 무엇을 해줄까 기도하며 고민하다가 제가 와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물놀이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 큰 마트 가가지고 간이 수영장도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얘기를 했죠. 선생님들, 이번에는 물놀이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실 겁니다. 그리고 일기예보를 봤어요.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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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선생님들에게 큰 소리로 으름장은 났는데 하나님 다 해주겠다고 했는데 오히려 제 마음 가운데 불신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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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선생님들은요, 저한테 오히려 목사님 왜 올해는 금식기도 안 합니까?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깜빡 잊어버렸거든요. 맞습니다. 우리 기도해야 되죠. 선생님들에게 열심히 막 힘을 주면서 푸시를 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제 마음 가운데는 이러다가 비가 오면 대체 프로그램이 필요할 텐데 뭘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쨌거나 기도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 기도했어요. 비가 온다고 했는데 80% 비가 온다고 했는데 그날 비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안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행사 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아부 선생님들이요, 영빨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기도하면요 80% 비 온다 하는 것도 안 와요. 대단한 분들입니다. 이분들 기도 한번 하면요 엄청난 분들입니다. 그런데 날씨를 주관하는 분이 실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온 날씨까지 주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이것을 믿으신다면 우리는 의식주, 우리의 필요한 모든 문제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반드시 기도해라, 필요한 것 얻도록 기도해라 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우선순위를 똑바로 정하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나치게 염려하지 마십시오. 신앙 양심을 가지고 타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그의 의를 구하고 나아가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기도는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확신한다면 정말 그대로 됐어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겼어요. 여유도 생겼어요. 먹을 것도 생겼어요. 기도에 응답해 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해야죠. 감사. 그죠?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는 우리의 모든 양식과 필요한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인정을 하라는 거죠. 하나님, 저의 의식주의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오늘 11절 이 말씀의 중심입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실력이 있어서, 내가 뭔가 좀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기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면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어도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 최소한 하루에 3번의 감사는 저는 늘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일까요? 밥 먹을 때, 그죠? 식사 때 여러분 기도하시죠? 3번 기도하시죠? 최소한. 아침 혹시 두 끼 드신다고 2번 기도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네, 보통 3번 먹으니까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따뜻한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좋은 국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라면 하나 먹지만 하나님이 따뜻한 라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농부가 열심히 땀 흘리고 씨 뿌리고 결실을 하고 했지만, 우리가 돈을 주고 샀지만 실은 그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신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고 없다고 너무 안달하지도 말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물질 때문에 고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선순위를 바꾸면 안 돼요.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 믿고 인정하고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이 기도는요, 우리의 욕심에 제어 역할을 하는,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이 기도는요, 자신을 위한 것이라기보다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이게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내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니까 내 욕심을 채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 내가 필요한데요. 이거 이거 주셔야 되겠는데요. 그러면 내 욕심을 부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반대라는 거예요. 우리의 욕심을 오히려 제어하는 브레이크의 역할을 하는 기도가 이 기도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의 욕심에 제어하는, 브레이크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 일용할이라는 단어라는 거예요. 일용할이라는 단어가 헬라어 원어를 보면 에피우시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이 단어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면 그날 필요에 적절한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학자는 이야기할 때 생존을 위해 필요한이라는 거예요. 종합해 본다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이 범위가 어디 정도가 되는가? 일용할이라는 것으로 제한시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용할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영어로 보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데일리라고 돼 있어요. 매일매일에, 날마다. 그러니까 내일 것까지 말고 오늘 당장 필요한 거, 오늘, 지금, 매일매일, 오늘 오늘 거, 이걸 위해서 기도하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요, 우리가 여러 가지 원하는 욕심의 종이 되어서 다 쓰지도 못할 거, 그거 내일 거, 그것까지 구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일용할 거, 오늘 거, 이 안에서 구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에서는요, 좀 넉넉하게 좀 보관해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장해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일도 필요한데요. 일주일 후에 필요합니다. 1년 후에도 필요한데요. 하나님, 이만큼 필요합니다. 이만큼 주세요. 제가 잘 갖고 있겠습니다. 그렇게 안정을 누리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지만 주님은요, 매일매일의 것을 기도해라. 그날의 것을 기도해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충족되면, 그날에 충족되면 그곳에 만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오늘날 대한민국을 보면요, 비교 문화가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물질 만능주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욕심이라는 위험한 감염병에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따지고 보면 우리는요, 내 삶 가운데 충분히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옆집 보면요, 앞집 보면요, 저 뒷집에 있는 사람들 보면요, 왜 그렇게 내게 초라하게 느껴집니까? 왜 그렇게 내 차는 힘이 없는 것 같고 저 옆집 차는 막 우왕거리고 막 지나가는 것 같고, 그래서 더 큰 차 사고 싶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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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러분, 이렇게 더를 외치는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마음이요, 물질의 마음이 뺏기는 거죠. 욕심 계속 생겨서 욕심의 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온전한 사람의 모습을 가지지 못하도록 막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원숭이 잡는 방법을 아십니까? 원숭이 잡는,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 인도네시아나 이런 데 원숭이 많은 곳을 가면 원숭이를 아주 쉽게 잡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하면 그 야자나무 열매 같은 거 하나 구해가지고요, 원숭이가 손 요렇게 해가지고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조그맣게 구멍을 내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고 원숭이가 좋아하는 곡물들을 이 안에 가득 넣어둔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숭이가 지나가는 길에 탁 두면 끝이랍니다. 그럼 원숭이가요, 막 끼끼끼끼 하고 와가지고 이게 뭐냐 싶어가지고요, 그걸 보고 그 안에 손을 이렇게 집어 넣는다는 거죠. 딱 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곡물 냄새가 샥 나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확 잡아야죠. 그리고 잡아 당깁니다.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구멍을 조그맣게 놓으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원숭이가 성격이 급하대요. 한번 여기 정신이 탁 빠지면 정신을 못 차린답니다. 이때 안 나온다고 막 하고 있을 때 아이고 이제 잡으러 가면 되겠네 하고 성큼성큼 가면요, 원숭이가 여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이게 놔야지, 이게 놔야지 내가 손을 뺄 수 있는데 정신을 못 차리다가 잡힌다고 해요. 원숭이 잡는 법이랍니다. 쉽죠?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꽉 잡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이거 잡아야지 내가 살 수 있겠다는 거예요. 이거 놓으면요, 너무너무 힘들 것 같고 부끄럽고 연약해 보이고, 그래서 이거 잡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과 집착이 우리를 어두운 곳으로 몰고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잡고 있고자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요, 탐심을 물리치라고 하셨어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요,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까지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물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나아가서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 우리의 영혼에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탐욕이 계속 생기면요, 그곳에 계속 정신이 빠져 있습니다. 내 마음이 뺏기게 되고요, 정말 중요하게 집중해야 될 것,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 이것에서는요, 마음이 다 뺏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중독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중독이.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일용할 양식에 대한 기도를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합니다. 오늘의, 매일의, 오늘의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가진 것에 만족하고 하나님 중심의 단순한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실은 단순하게 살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순하지 않으면 자꾸 갖추고 싶습니다. 자꾸 가지고 싶고 채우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늘 있는 것 같아요. 늘 부족한 것만 보입니다. 부족하면 어떻게 됩니까? 왜 돈을 이거밖에 못 버냐고 바가지를 끓게 돼요. 왜 자꾸 부족함을 느끼면 어떻게 되는지 하면요, 야, 남들이 가지고 있는 그 큰 차 나도 타고 싶어요. 그거 타다 보면요, 기름도 더 많이 넣어야 돼요. 계속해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자꾸 자꾸 행복은 없고 만족은 없고 계속해서 부족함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게 되더라는 거죠. 작년부터 심방을 할 때 한 권사님인데요. 이 권사님께서는 그저 이렇게 마음의 고백으로 하신 이야기 같지만 저한테는 계속해서 들렸던 이야기가 있어요. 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뭔지 하면, 목사님, 제가 요즘 들어가지고 이거 스마트폰 이거 제가 좀 끊었습니다. 이거 미디어 금식 좀 했습니다. 아, 그런데요. 아, 요거 끊다 보니까 시간이 남는 거예요. 아, 시간이 남다 보니까요, 하나님께 기도할 시간이 나는 거예요. 하는 고백을 한 권사님을 통해서 몇 번 얘기 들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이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습니까? 요거 한번 켜면요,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잠잘 때까지 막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이렇게 하고요. 저희 애가 아직 4살인데 야도요, 패턴 푸는 법 배워가지고 아빠한테 막 하고 자기 혼자 이러고 있습니다. 지도 뭔가 하겠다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단순하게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거예요. 내가 가난한 가운데도 살아봤고 부한데도 살아봤고 내가 이 고생 저 고생 다 해봤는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므로 일용할 양식을 위한 이 기도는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욕심에, 우리의 탐욕에 브레이크를 거는, 제어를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염려와 욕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진 것에 만족할 수 있도록 돕는 기도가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한다고요? 내일이 해야죠. 내일이. 오늘은요, 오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을 위해서 기도하라.
구약 성경을 보시면 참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한 기도다. 야, 어떻게 이런 기도를 했을까 하는 기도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도 아실 거예요. 저는 아굴의 기도가 참 오늘 말씀과 잘 어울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언 30장 7절 8절 말씀 우리 앞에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하고 참 닮았죠. 그죠? 헛된 것을 멀리하게 해주시고 가난하게도 말고 너무 부하게도 말고 필요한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 그 답이 9절에 나와 있어요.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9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굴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내가 너무 많아서 때로는 내 탐욕 때문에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거나 또 나의 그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욕되게 할까봐 주님 늘 필요한 곳에 그 하루 필요한 것 그곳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아굴이 고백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물질적인 필요를 구하는 이 기도가 그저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달라 달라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인 줄만 알았는데 실은 이 기도를 보니까 아, 그 정도가 아니라 실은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공급자가 되시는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감사거리가 되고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의 사사로운 욕심을 채우는 것이기보다는 오히려 우리 마음의 욕심을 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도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광야길을 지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날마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염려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오늘 필요할 양식, 오늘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은 생명의 떡이 되시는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찢김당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의 영혼의 자양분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은 책임지시고 물질적인 만나와 영적인 만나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첫 번째 기도처럼 늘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 또한 나아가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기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 안에서 만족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